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계획 속에 1939년 복음의 볼모지인 이곳 덕소 땅에 세워졌습니다. 지난 85년간 지역과 이웃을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등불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5가지의 비전을 가지고 있는 공동체입니다. 첫 번째, 복음 증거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보여주신 모습을 본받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며 또한 그 복음으로 살아내고 이웃 섬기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두 번째, 감격이 넘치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는 새벽 예배부터 모든 공예배까지 또 영아부부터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에 힘쓰는 공동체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세 번째, 삶의 변화를 경험하는 사랑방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 모임 이후에 소그룹으로 모이는 사랑방 공동체입니다. 소그룹 사랑방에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며 깊은 삶의 나눔 가운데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눈물이 있고 회복이 있는 공동체입니다. 네 번째, 양육과 훈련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는 늘 배우기를 힘쓰며 성경과 교리를 깊이 알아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길 소원하는 양육과 훈련 공동체입니다. 다섯 번째, 봉사와 선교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역사회의 이웃을 섬기고 나누고 베푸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또한 세계 열방을 품으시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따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 공동체입니다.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덕소교회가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덕소교회에 오신 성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초청해서 우리 교회에 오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고 복된 교회고 행복한 교회입니다. 여러분도 우리 교회에 들어오셔서 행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 오셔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흘러들어가 여러분도 행복한 가정, 복된 가정, 축복된 가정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